뉴욕 한복판에서 한국 간식 붕어빵 때문에 경찰이 출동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하지만 이것은 실제 이야기입니다. 미국 뉴욕 퀸스 롱아일랜드 시티에서 열린 코리아 페스트 축제 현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그날 저는 붕어빵 트럭을 몰고 페스티벌에 참가했습니다. 그래, 잘 되면 몇 개 팔 수 있겠지 정도로 생각했어요. 사실 이 페스티벌 참가도 마지막 도전이었습니다. 몇 달 동안 길거리에서 붕어빵을 팔아보려다 번번이 실패했거든요. 물고기 모양 빵, 생선 넣은 건가? 라는 비웃음만 들리던 매일이었으니까요. 이 사업이 처음부터 계획된 건 아니었습니다. 계획이라기보다는 생존이었죠. 몇 달 전만 해도 저는 사업 실패로 모든 걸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푸드트럭 사업을 시작했다가 완전히 망했고 돈도 다 날리고 퇴거 명령서까지 받았죠. 그렇게 절망에 빠져있던 어느 날 한국 유학생 친구 마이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한국에서 방학을 마치고 돌아온 두 친구는 제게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넸어요. 형, 이거라도 먹어봐요. 한국 겨울엔 이게 최고예요. 상자 안에는 물고기 모양의 빵이 들어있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이상했어요. 겉은 노릇하고 물고기처럼 생긴 빵. 이건 뭐야? 물고기 튀김이야? 마이크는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생선이 아니라 달콤한 팥이 들어간 디저트예요. 한국에서는 붕어빵이라고 해요. 저는 의심 가득한 눈빛으로 붕어빵을 들어 올렸습니다. 물고기 모양 빵이라니. 한국 사람들 정말 독특하네. 호기심 반, 굶주림 반으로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뭐지? 이거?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팥소가 입안 가득 퍼졌습니다. 단맛이 강하지 않고 팥의 은은한 달콤함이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그 식감은 설명할 수 없는 충격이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붕어빵은 제가 상상했던 것 이상의 완벽한 간식이었습니다. 저는 두 번째 빵을 집어들고 미친 듯이 먹어 치웠습니다. 그때 머릿속에 번개처럼 떠오른 생각. 이거 미국에서 팔면 대박 나겠는데? 처음엔 농담처럼 내뱉은 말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내가 그토록 원했던 새로운 시작. 이거라면 가능할지도 몰라. 몇 달 동안 길거리에서 붕어빵 트럭을 몰고 뉴욕을 헤맸습니다. 열정과 노력은 넘쳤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사람들이 물고기 모양을 보고 생선이냐?
비리진 않아요? 라며 고개를 저었죠. 한 개도 팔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오던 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사업 실패의 고통이 다시 시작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뉴욕 코리아 페스트 참가 공고를 보게 됐습니다. 한국 음식, K-팝, 한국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대규모 축제였죠. 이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저는 참가 신청서를 냈고 붕어빵 트럭 참가가 승인되었습니다. 모든 재료를 쓸어 담고 마지막 남은 돈까지 털어 준비했죠. 이번엔 정말 할 수 있어. 그리고 그날 새벽 제가 뉴욕 코리아 페스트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수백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제 트럭을 향한 줄은 아니었습니다. 붕어빵 따위 누가 사겠어. 스스로를 애써 위로하며 마지막으로 트럭을 점검했습니다. 오전 11시 페스티벌이 시작되자 사람들은 한꺼번에 스트리트 푸드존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저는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을 안고 첫 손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한 시간이 지나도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게 내 운명이지. 트럭 앞에 서서 한숨을 쉬고 있을 때 저 멀리서 젊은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거 물고기 요리인가요? 아니요. 저는 거의 소리치듯 말했습니다. 생선이 아니라 달콤한 디저트예요. 타치 들어간 한국식 빵이에요. 그녀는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붕어빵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헉, 이거 대박 맛있잖아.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녀는 SNS 라이브 방송을 켜고 붕어빵 먹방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고 붕어빵 트럭 앞에 순식간에 줄이 늘어섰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뉴욕 도심 한복판에서 벌어진 붕어빵 대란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도 처음엔 모든 게 잘 풀리는 줄 알았습니다. SNS 라이브 방송 덕분에 붕어빵 트럭 앞엔 긴 줄이 생겼고 손님들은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붕어빵을 하나씩 집어 들었습니다. 생선이 아니라 빵이었네. 진짜 맛있어. 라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저는 꿈이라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으로 붕어빵이 사람들에게 통했다는 확신이 들었죠. 드디어 해냈다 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붕어빵이 불티나게 팔리며 재료가 바닥나기 시작했습니다. 팥소, 반죽, 붕어빵 틀까지 모든 재료가 뉴욕 현지에선 구할 수 없는 것들이었거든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이대로 물러나면 끝이니까요. 어차피 잃을 것도 없었고요. 그래서 그날 밤 저는 혼자서 수백 번도 더 되뇌었어요. 사람들이 붕어빵이 뭔지 모르니까 안 사는 거야. 그럼 내가 직접 알려줘야지. 다음 날 새벽 허름한 노트북을 켜고 카메라 삼각대를 세웠어요. 푸드트럭 앞에서 첫 영상을 찍기 시작했죠. 이건 물고기가 아닙니다. 카메라를 향해 외쳤어요. 이건 한국의 전통 간식 붕어빵이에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달콤한 팥이 가득 차 있죠. 생선이 아니라 추억과 행복을 담은 디저트입니다. 붕어빵 반죽을 붓고 틀을 닫는 소리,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장면을 최대한 맛있게 찍으려고 노력했어요. 빵이 노릇노릇 익어가는 모습이 화면 가득 담길 때 이 빵이 사람들에게 맛있어 보이기만을 바랐습니다. 영상을 편집하고 유튜브에 올렸지만 조회수는 형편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뉴욕의 유명 푸드블로거가 우연히 제 영상을 보고 자신의 SNS에 소개했어요. 이게 뉴욕에 있다고. 말도 안 돼 라면서요. 그 글은 삽시간에 퍼졌고 제 푸드트럭의 위치를 묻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트럭 앞에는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습니다. 처음엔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어요. 경찰이 단속하러 온 줄 알았죠. 그런데 사람들이 붕어빵을 먹어보고는 감탄하기 시작했어요. 이거 완전 미쳤다. 물고기 빵이라더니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어. 하지만 행복은 잠깐이었어요. 붕어빵 재료가 금방 바닥났어요. 모든 게 순조로울 줄 알았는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죠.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야 했는데 배송이 몇 주나 걸렸습니다. 그러던 중 SNS에서 제 붕어빵을 먹어본 사람들이 리뷰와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붕어빵 챌린지라는 해시태그가 붙은 게시물이 수천 개가 넘었어요. 사람들은 붕어빵을 사기 위해 뉴욕 곳곳을 누비며 제 트럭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문턱에 서 있는 줄 알았던 그때 생각지도 못한 또 다른 위기가 닥쳤습니다. 미국 국권 당국이 저에게 영업 정지 명령을 내린 거예요. 이유는 생선 요리로 오인될 수 있는 붕어빵이라는 엉뚱한 해석 때문이었죠. 이건 생선 요리가 아니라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저는 당국에 항의하고 청원을 시작했어요. 제 유튜브와 SNS 라이브 방송을 통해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붕어빵은 물고기가 아닙니다. 이건 한국의 전통 간식이에요. 그 방송은 무려 10만 명이 동시 시청했어요. 샵 붕어빵은 빵이다 해시태그는 미국 SNS에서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지지해줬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결국 뉴욕 코리아 페스티벌의 페스트 주최 측이 이 사연을 듣고 저를 축제에 공식 초청했어요. 페스티벌 당일 새벽부터 수백 명이 줄을 섰습니다. 사람들이 붕어빵을 사기 위해 다투고 경찰까지 출동하는 붕어빵 대란이 벌어졌죠. 그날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붕어빵 몇 개 팔지 못해 길에서 눈물을 삼키던 그날 밤이 생각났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눈물의 이유가 달랐어요. 이 작은 붕어빵이 내 인생을 바꾸다니. 제가 그때 붕어빵을 포기했다면 아마 제 인생은 여전히 어두웠을 겁니다. 때로는 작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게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는 걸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물고기 모양의 빵을 보고 사람들은 생선 냄새가 나냐? 며 비웃었고 어떤 사람들은 물고기를 빵에 넣는다고 라며 혀를 찼습니다. 수십 명이 트럭 앞을 지나쳤지만 아무도 사지 않았습니다. 그날 제 매출은 고작 붕어빵 3개, 모든 것을 걸고 시작했는데 결과는 처참했죠. 늦은 밤 트럭 뒤에서 홀로 남아 붕어빵 하나를 씹으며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지만 포기는 사치였습니다. 남은 돈은 얼마 없었고 다시 시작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서 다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들이 붕어빵이 뭔지 모르면 내가 알려주면 되잖아. 조잡한 삼각대에 휴대폰을 고정하고 직접 붕어빵을 만드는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이건 생선이 아닙니다. 물고기 모양이지만 달콤한 디저트예요. 반죽을 붓고 지글지글 익는 소리, 노릇노릇 구워진 붕어빵의 자태를 최대한 맛있어 보이게 찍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달콤한 팥이 가득 찬 한국의 전통 간식입니다. 하지만 그 영상은 조회수 0으로 몇 주 동안 묻혔습니다. 실패의 냄새가 다시 저를 감쌌죠. 그러나 기적은 가장 절망적일 때 찾아온다고 했던가요? 이게 뉴욕에 있다고? 말도 안 돼. 그녀는 200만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였어요. 사라는 자신의 SNS 계정에 붕어빵 소개 글을 올렸습니다. 뉴욕에 붕어빵 트럭이 떴다. 진짜 먹어보고 싶다. 그 게시물은 순식간에 바이럴이 되었고 댓글에는 트럭 위치가 어딘가요? 이거 먹으러 가고 싶어요.
같은 반응이 폭발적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차 한 대가 트럭 앞에 서는 걸 보고 순간 불법 영업 단속인 줄 알고 심장이 철렁했어요. 하지만 경찰이 내린 이유는 질서 유지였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붕어빵을 먹기 위해 몰려든 것이었어요. 정말 믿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붕어빵을 받아들고 SNS 라이브 방송을 켜더니 이렇게 외쳤어요. 이거 미쳤다. 물고기 모양 빵이 이렇게 맛있을 줄은 몰랐어. 그날 저는 붕어빵 300개를 팔았습니다. 매출은 첫날에 100배였어요. 하지만 너무 기뻤던 순간도 잠시 예상치 못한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붕어빵 재료가 금세 바닥났습니다. 뉴욕 현지 마트에서는 팥소나 반죽, 믹스를 구할 수 없었어요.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야 했지만 배송은 최소 3주가 걸린다고 했죠. 수입 비용은 감당하기 어려웠고 당장 트럭 운영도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SNS 상의 붕어빵 열풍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붕어빵을 사기 위해 뉴욕을 뒤지고 있다며 #붕어빵 챌린지 해시태그를 만들고 푸드블로거들과 유튜버들이 제 트럭을 수색하는 콘텐츠까지 찍기 시작했습니다. 붕어빵은 뉴욕의 미스터리 푸드처럼 도심을 강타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뉴욕 최대 TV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붕어빵 사장님 맞으세요? 방송 출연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라는 메시지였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위기가 또 찾아왔습니다. 미국 보건 당국이 영업 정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붕어빵을 생선 요리로 분류하고 수입 생선 검역 허가가 필요하다는 어이없는 이유 때문이었죠. 저는 절망했어요. 이건 물고기 빵이 아니라 빵이라고요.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 결국 청원 운동과 SNS 라이브 방송을 통해 사람들에게 사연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붕어빵은 생선이 아닙니다. 이건 달콤한 한국 전통 간식이에요. 저를 도와주세요. #붕어빵은 빵이다 해시태그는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1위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붕어빵을 지켜라 라며 응원 메시지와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결국 뉴욕 코리아 페스트 코리아 페스트 주최 측이 제 사연을 듣고 푸드 페스티벌 특별 초청 셰프로 저를 공식 초대했습니다. 붕어빵 대란이 벌어진 그날 새벽 5시부터 수백 명이 줄을 서기 시작했고 판매 시작 30분 만에 재료가 모두 소진되며 전설적인 붕어빵 페스티벌이 탄생했습니다. 그날 밤 사람들의 붕어빵 최고 이제 뉴욕에 붕어빵 가게가 생겨야 해 라는 외침을 들으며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작은 붕어빵 하나가 내 인생을 바꾸다니 포기하지 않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붕어빵 트럭이 뉴욕 코리아 페스트에서 대성공을 거둔 이후 제 삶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새벽부터 수백 명이 줄을 서고 경찰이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출동했던 장면. 사람들이 붕어빵을 먹으며 환호하고 이건 그냥 빵이 아니라 행복 그 자체야 라고 외치던 순간들. 이 모든 게 꿈만 같았죠. 행사가 끝난 뒤 트럭을 몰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길거리에서 붕어빵 몇 개도 못 팔고 낙심했던 첫날 밤이 떠올랐어요. 그때 제가 모든 걸 포기했다면 이 순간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코리아 페스트 이후로 저는 더 큰 도전과 맞서야 했습니다. 코리아 페스트의 대성공 소식은 뉴욕뿐 아니라 미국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SNS에는 샵 붕어빵은 빵이다, 샵 붕어빵 챌린지 같은 해시태그가 넘쳐났고 제 푸드트럭을 찾아 뉴욕으로 여행을 떠났다는 사람들까지 등장했습니다. 특히 한 가족의 사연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아이들이 붕어빵을 먹으면서 그렇게 환하게 웃는 건 처음 봤어요. 우리 가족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편지를 읽는 순간 저는 붕어빵이 단순한 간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작은 빵 하나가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할 수 있다면 나는 계속해서 이 일을 해야 한다. 그 다짐을 다시 한번 굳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폭발적인 인기로 인해 수요가 급증했지만 제가 가진 자원으로는 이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붕어빵 반죽 믹스와 팥소를 공급받는 한국 공장은 생산 능력이 한계에 달했고 배송 문제로 인해 주문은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대형마트와 레스토랑 체인에서 붕어빵 납품 제안을 받았지만 저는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지금 내가 이 제안을 받아들였다가 실패하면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두려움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기회는 지금뿐일지도 몰라. 이걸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 고민 끝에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도전을 멈추지 말자. 저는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한국에 있는 붕어빵 제조 공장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공장 관계자들과 밤을 새워가며 논의한 끝에 더 효율적인 생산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붕어빵 믹스 유통을 위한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 협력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커질수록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터졌습니다. 한 번은 한국 공장에서 잘못된 레시피로 제작된 붕어빵 믹스가 미국으로 배송되었어요. 그 결과 수천 개의 제품이 폐기 처분되었고 저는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제 진짜 끝난 건가? 다시 한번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지만 제 머릿속엔 붕어빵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떠올랐습니다. 이 빵을 먹고 행복해했던 사람들, 그들의 웃음을 내가 지켜야 해. 저는 마음을 다잡고 문제 해결을 위해 다시 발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나자 상황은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생산 체계가 자리 잡으면서 붕어빵 믹스는 미국 전역으로 유통되었고 판매량은 매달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푸드트럭으로 시작했던 붕어빵 사업은 이제 미국 10개 주 50개 매장에서 운영되는 프랜차이즈로 성장했습니다. 붕어빵은 이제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미국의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붕어빵을 먹으며 추억을 나누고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SNS에는 붕어빵을 굽는 영상을 올리는 붕어빵 베이킹 챌린지가 유행했고 여러 매체에서는 붕어빵이 일으킨 뉴욕의 푸드트럭 혁명이라는 헤드라인으로 저를 다뤘습니다. 얼마 전에는 미국 최대 TV 방송사 ABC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붕어빵과 저의 이야기를 담은 특별 방송을 방영했어요. 방송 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응원하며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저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다시 시작해 보려 합니다. 붕어빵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에요. 제 아이들에게는 행복이고 우리 가족에게는 사랑이에요. 저는 그 메시지들을 읽으며 또 한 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현재 저는 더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붕어빵을 미국 전역은 물론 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이 작은 간식이 사람들에게 더 많은 행복과 추억을 선물할 수 있다면 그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붕어빵이 제게 가르쳐준 가장 큰 교훈은 이거예요. 때로는 가장 작은 것, 가장 사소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제가 처음 붕어빵을 먹었을 때 그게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 앞에 작은 기회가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게 무엇이든 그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 뉴욕에 오신다면 꼭 제 붕어빵을 맛보러 와 주세요. 그리고 붕어빵이 여러분에게도 작은 행복이 되길 바랍니다.